지금 게임 시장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영래기의 게임뉴스입니다. 이번엔 다른 영상과는 조금 다르게 진지한 이야기를 다뤄볼까 합니다. 요즘 프로게이머 시장을 보면 데프트 선수부터 폰 선수까지 많은 프로게이머들이 해외 시장에 눈을 돌리고 있는데요. 그중 일본 프로팀으로 이적한 dara 선수도 포함되어 있죠. 그런데 이 선수는 돌연 은퇴를 발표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자신이 소속팀에게 공갈 협박을 받아왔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dara 선수는 이천십오 년 중반부터 이천십칠 년 말까지 리그오브레전드 일본 프로팀 Rampage에서 우수한 성적을 보여줬습니다. 이후 새로운 소속팀 Burning Core를 구했고 전 숙소에 있던 짐을 새 팀 숙소로 옮기기 위해 십이월 칠일 Rampage 숙소를 방문하게 됩니다. 그러자 Rampage 팀의 직원 후지타 타쿠야가 갑자기 이상한 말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체류카드를 넘기지 않으면 돌려보내지 않겠어요 라고 협박을 말이죠. 협박을 이기지 못한 다나 선수는 결국 체류카드를 빼앗기게 됩니다. 일본에서 체류카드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 잠깐 설명을 하자면, 일본에서는 외국인들이 체류하는 데 필요한 증명서를 상시 휴대할 의무가 있습니다. 일본에 체류 중 외국인이 체류카드를 휴대하지 않을 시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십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도 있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적 당일 다나 선수는 새 소속팀 Burning Core의 관계자는 팀 이적 신고를 위해 Rampage 팀 측에 체류카드를 돌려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하지만 Rampage 팀 이사 나카무라 히로키는 체류카드를 우리 Rampage 팀의 소유물이다. 때문에 이적사 팀에 반환돼야 돼요 라고 어이없는 말을 하면서 체류카드를 돌려주지 않았습니다. 이 행위는 dara 선수의 영입 절차를 의도적으로 방해한 것이죠. 결국 다나 선수는 체류카드를 강탈당하고 나서 일 개월 이상 지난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사일이 되어서야 라이엇 게임즈의 도움을 받아 체류카드를 돌려받을 수 있었고, 이 과정에서 Rampage 팀의 공갈 협박과 선수 영입 방해 사건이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후 Rampage 팀은 팀 참가 계약 조항을 위반했다는 사유로 이천십팔 스프링 스플릿의 일 주차부터 오 주차의 각 매치 일 경기가 몰수패 처리됐고, 체류카드를 강탈한 후지타 타쿠야는 허위 정보로 체류카드를 강탈했기에 부도덕 행위 조항에 의거하여 각종 롤드컵 대회에서 삼 개월 출전 정지 처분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안타까운 사실은 다나 선수도 같이 징계를 받았다는 건데요. 그 이유는 체류카드를 상시 휴대해야 하는 의무를 위반하였기 때문에 부도덕 행위 규정으로 구두경고 처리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건이 있는 후에도 다나 선수는 Burning Core 팀의 서포터로 좋은 활약을 보여주었으나 이천십팔 스프링 스플릿 프로모션을 마지막으로 지난 삼 일 은퇴를 발표하였습니다. 다나 선수의 트위터 글을 따르면, 일본 롤 리그에 대한 실망과 Rampage에서의 트라우마 때문에 은퇴를 결정했습니다. 체류 카드를 넘기지 않으면 한국에 돌려보내지 않겠다는 말을 듣고 체류 카드를 넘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는 외국에서 힘이 없었고 정말 무서웠습니다. 라고 밝히며 그때 당시에 얼마나 두렵고 무서웠는지를 알려줬습니다. 사실 이러한 사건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문용 선수 또한 체류카드를 이용한 협박을 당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통해 전달하고자 싶은 것은 해외로 진출하는 선수들을 위한 규정이 개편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과 해외 선수 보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겜뉴스 영래기였습니다.